KB바둑리그 수담리그 10라운드 2경기 에이스 결정전 최정 9단과 변상일 9단의 바둑입니다. 최정 9단과 변상일 9단의 관계 다 아시죠? 원래 변상일 9단이 최정 9단에게 5연승을 거뒀었는데 그리고 나서 삼성화재배 준결승전에서 만나서 패하면서 1대 사건이 났었죠. 그 덕분에 최정 9단은 세계대회에서 여자가 처음으로 결승에 올라가는 쾌거를 이뤘고 변상일 9단은 굉장히 욕을 먹었었습니다. 물론 이제 운 것 때문에 그런 건데 변상일 9단이 나중에 바로 최정 9단한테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요. 최정 9단도 흔쾌히 그 사과를 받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소팔코산울브에서 만났는데 아무래도 그 다음에 첫 번째 대결이었던 소팔코산울브에서는 변상일 9단이나 <laughs> 그런 생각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 바둑 변상일 9단이 굉장히 힘들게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이스 결정전에서 다시 만났는데요. 어떤 바둑 뒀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정 9단은 이제 앞에 한 판 졌고 홍성지 9단한테 졌습니다. 반면에 변상일 9단은 그 울산 고려아연의 주장인 신민준 9단한테 아주 쾌승을 거뒀기 때문에 상태가 조금 서로 다르죠. 그래서 에이스 결정전에 누가 나올까 이러다가 신민준 9단이 컨디션이 너무 나빠서 최정 9단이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최정 9단도 컨디션 안 좋기는 이제 조금 마찬가지였어요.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하면서 흑이 약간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어깨 눌러서 이런 거 간 것보다는 상변을 지켜놓는 게 더 컸습니다. 요 101점 들어간 게 커갖고 백이 약간 기분 좋은데 여기까지는 뭐 그런 정도. 지금도 이렇게 붙이는 게 조금 더 좋다 그러지만 협공할 수도 뭐 그렇게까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요. 여기 젖혔을 때 이렇게 응수타진하는 거는 이게 더 좋다고 하지만 이수도 만만치 않게 흑이 응수를 잘해야 됩니다. 이미 약간 어려워지는 그런 응수타진들이 막 날라오고 있거든요. 이게 왜 어렵냐면 제한 시간이 1분에 20초 초속기로 두는 거잖아요. 생각할 시간이 전혀 없어요. 모든 수를 그냥 감각에 의존해서 둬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장면에서는 신진서 구단도 실수가 나옵니다. 뭐 변상일 구단, 최정 구단이 시간이 약해서 조금 못 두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문제의 한 수가 등장합니다. 원래 흑이 이렇게 둬야 돼요. 근데 최정 구단 생각에는 혹시 백이 이런 식으로 도우면 어떡하나, 이게 축이 되거든요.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런 걸 싫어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백이 별 볼 일 없습니다. 우하기가 너무 튼튼하고요. 따내봐야 여기 흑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뭐 큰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은 이렇게 안 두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여길 젖혀서 이런 식으로 여기 둘 때 하나 빠져놓고 여기를 막으면 이거 잡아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 끊으면 여기 막히면 좀 괴로워지니까 여기를 두고 따내고 이런 이제 변화가 나오는데 여기 뛰어들어서 이걸 공격을 하면 이런 식으로 또 찌르고, 여기를 연결하면 또 머리를 내밀고 연결하면 또 상변도 지키고, 그러면 이제 결국은 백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지켜놓고 나면 백을 잡을 수는 없죠. 여기서 백이 손을 빼도 살아있어요. 여기 뭐 예를 들어 손을 빼서 뭐 이런 데를 뭐 큰 데를 지켰다. 이렇게 둬갖고 잡으러 오는 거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먹여치고 여기 먹여치고 요 자리만 둬도 이어서 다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 돌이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살아는 있는데, 살아는 있지만 이렇게 돼서 잡으러 아니고 이렇게 되면 백은 살아있지만 흑도 하변 모양이 좋잖아요. 꼭 대마를 잡아야 되는 게 아니니까. 여기 좋고 우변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뭐 미세한 승부입니다. 백이 약간 좋을지라도 그냥 사람 바둑으로는 그냥 5대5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인데, 실전은 오른쪽을 잇는 바람에 여기를 끊어서 사실은 왼쪽으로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습니다. 이쪽이 더 좋아요. 근데 오른쪽을 뒀을 때에도 이것도 이제 백이 약간 좋습니다. 흑이 여기서부터 받는 과정들도 조금 무리들이 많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따라 이거 하나 단수 치고 따라 나오니까 요 두 점하고 요 두 점이 걸렸어요. 이게 딱 그 양쪽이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걸 잡는 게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걸려 있어서 흑이 받기가 굉장히 까다로워갖고 최정 구단이 이제 이렇게 꼽으려는데 이 수가 거의 패착에 가깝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둬서 요 두 점을 버리고 둔다라는 식이 더 나아요. 여기를 두면 그때는 거꾸로 이쪽을 버립니다. 딱 있고 이렇게. 그럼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면은 요거 빠져서 둘 때 이거 하나 찔러놓고 키워서 버리면은 완전히 바깥을 다 여기가 다 선수거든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크게 키우면 우하귀 백집도 굉장히 크죠. 이거 15집 정도 되거든요. 남의 귀에 들어가서 15집 냈으면 굉장히 큰 건 맞는데 이 흙 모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흙이 좀 불리한 대로 불리하지만 그냥 어떻게 세력으로 한번 승부를 보는, 또 더군다나 최종 구단의 공격형 바둑이니까 이런 세력 바둑을 두는 게 본인 기풍에도 맞죠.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오른쪽을 꼬부렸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이 자리에 뒀으면은 흙이 딱 걸렸습니다. 여기다 붙이는 게 맥점이고 이렇게 하면 넘어가기는 하는데 이게 넘어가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여기를 밀면 그 다음에 여기 씌웠다 치고 또 뛰어요. 여기 이렇게 모양은 좋지만 이쪽 모양은 없죠. 아까는 흑이 양쪽 모양이 있었는데 오른쪽 우변 모양이 다 깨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제 깨러 들어와도 천천히 두어 나가면은 백이 전체적으로 두터워갖고, 이거는 백의 승률이 한 88%, 89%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흑이 많이 열세인 거예요. 근데 백이 여기를 막았거든요. 그래서 최정 구단이 만회할 기회가 왔어요. 이 자리에 두는 겁니다. 요 귀의 석점보다는 이쪽이 더 요석이에요. 왜냐하면 귀의 석점은 백이 먹으면은 흑은 버리고 두터움을 쌓아서 얘를 공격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잇는 정도거든요. 어차피 두 점은 못 잡으니까. 그럼 요거 수로 꽉 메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잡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선수를 잡고 이렇게 두면 요거 한두 집 불리한가? 그냥 그 정도 하고 그냥 초반에 그 정도는 그냥 사람 바둑으로 5대5다 생각하고 두면 아주 긴 바둑이에요. 이거는 뭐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그런 바둑인 겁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서 또 최정 구단이 이 귀의 석점을 포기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를 두고 여기와 여기 맞보기다 이거죠. 그랬더니 이렇게 뒀는데 지금도 이수는 이제 귀를 절대로 포기 못하겠다라고 한 건데 지금도 귀를 포기하고 이걸 나오는 게 실전보다는 낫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이걸 잡으면 이제 이건 귀도 살렸죠. 그러면 이제 아까랑 다른 게 뭐가 되냐? 귀를 포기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오면 백도 이렇게 몰고 나와서 백이 거꾸로 버리는 바둑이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흑은 이쪽의 모양을 지킬 수 있고 귀도 지켰습니다. 대신 이쪽은 좀 나쁘죠. 이런 모양은 실전보다 좀 나아요. 요건 한 4집 정도 불리합니다. 4집 큰 차이죠. 큰 차이지만 그래도 초반의 4집은 중반의 4집하고는 달라서 그냥 두다 보면 또 어떻게 하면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건데 실전은 이제 여기를 들여다 보니까 변상일 구단이 이렇게 둬서 이제 거꾸로 이 한 점을 포기하고 이제 변화의 여지 없이 변상일 구단이 중앙에 두 점 요석을 잡으면서는 사실상 초반이지만 승부가 거의 끝난 거다. 이 정도로 차이가 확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나오고 패 하나 따내고 막 그런데 굳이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 변상일 구단이 영위했고요. 뛰고 여기 붙인 수는, 굳힌 수는 세력이 좋으니까 입구자로 지키는 게 나은데 뭐 하여튼 여기서 요 따내지 말고 이거 그냥 젖혔으면은 그냥 끝입니다.
더 확실해요. 요거 가벼운 돌들이거든요. 괜히 움직여서 돌을 무겁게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이런 거 끊으면 잡아먹고요. 요거 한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이 두 점 줘버리고 이거 따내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미 백이 반면으로도 한참 좋아요. 10집 이상 차이에요 지금. 반면으로도 백이 한 서너 집 좋은 그런 바둑이니까 다시 끝나 있는 거죠. 근데 실전은 이제 변상일 구단이 괜히 이거 한번 맛을 노리다가 여길 젖혀서 최정 구단이 약간은 추격하는 자세가 나왔는데 이게 백이 이제 뒤늦게라도 요걸 포기하고 이렇게 둬버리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쳐들어오고 뭐 이런 온갖 수를 다 부리지만 결국은 이것까지 또 작아서 여기서 지금 여기라도 빠지면서 좀 이거 여기 우변을 좀 지켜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요거 이제 받아달라 이거지. 유세하니까 여기 껴붙이는 뒷맛도 있으니까 받아달라는 건데 이거 받아줄 사람은 없죠. 백이 이제 여기 우상이 젖혀 있는 건 이건 절대적으로 받아야 되는 모양이지만 여긴 좁아서 안 받아도 큰 문제가 없어요. 여기 백도 튼튼하고. 그러니까 흑이 받을 때 백이 상변을 차지하니까 이제 진짜 끝났습니다. 여기서부터 최정 구단이 마지막 승부수로 움직여 오지만 건너붙이는 수도 통렬하고 이렇게 돼서는 사실 이런 거 둘 필요도 없이 변상일 구단이 그냥 이렇게 한 점 잡으면 집으로 끝나는 건데 변상일 구단도 공격형 바둑이다 보니까 이렇게 둬서 이 흑돌과 이 흑돌을 갈라버립니다. 그러면 어느 한쪽에 살 수가 없어요. 이제 이 돌은 그냥 잡혔죠. 이렇게 둬서 잡혔습니다. 살릴 수가 없어요. 여기 붙인 건 이제 요 돌을 죽인 대가로 얻는 보상 같은 건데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얘하고 이 귀 쪽은 너무 많은 차이죠. 이제 이 백대만 사는 가운데 여기 두고 요런 걸 둬서 이제 깔끔하게 요 석점 포기하고 두는 거잖아요. 이 백은 뭐 사는데 문제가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살았습니다. 이제 쉽게 쉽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런 빵 따는 것 같은 거 주는 거는 집으로 끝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그런 거고, 여기도 이런 거 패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고 싹싹하게 양보를 하죠. 변상일 구단이 지금 개가가 됐다는 거예요. 사실 흑이 어차피 지금 많이 졌으니까 이거 빠진 거로는 이거 뚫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끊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요거 조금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얘하고 얘하고 수상전도 한번 해보자고 해야 되는데, 수상전을 한다는 뜻은 이제 무조건 백이 그냥 이렇게만 둬도 하나 둘 셋 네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니까 백이 잡히지만, 그런 와중에 이런 데 찝어갖고 요걸 좀 더 먹을 수 있다라도 하면 좀 차이가 좁혀지니까. 근데 문제는 백이 이렇게 둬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폴짝 뛰어나가면 이 흑대마 노리는 것까지 같이 있어갖고 뭐 도저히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 이제 던지는 거죠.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는데 최정 구단이 이제 아쉬움이 남으니까 그냥 조금 불리한 대로 개가로 어떻게 해볼까 하는데 개가로 안 됩니다. 예, 너무 차이가 많이 벌어져서 변상일 구단이 그냥 쉽게 쉽게 뭐 복잡하게 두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둬도 이미 큰 차이예요. 끝났을 때 대략 한 17집? 그러니까 반면에도 백이 한 10집쯤 이긴 그런 상황. 뭐 최정 구단도 최근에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고, 변상일 구단은 중국에 가서 취저우 랑커브에서 이제 왕싱하오한테 지긴 했지만 그래도 컨디션이 아직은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돼서 수담리그 1위 팀인 정관장 천녹이 이미 1등이 확정돼 있었고요. 그럼 최정 구단의 울산 고려아연은 어떻게 됐나? 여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2대3으로 져서 1점을 얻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1점이 천금 같은 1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관장 천녹은 1등이고요. 울산 고려아연은 오늘 이기면서 16점인데, 아니 승점이 26점인데 바둑메카 의정부도 26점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개인 승수에서는 밀리지만 그 팀의 승, 울산 고려아연은 9승이고 바둑메카 의정부는 8승입니다. 요거를 먼저 따져요. 승점이 첫 번째 기준이고 두 번째가 팀이 이겼냐 졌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울산 고려아연이 바둑메카 의정부보다 순위가 앞섭니다. 나머지 한 자리는 그럼 바둑메카 의정부냐? 12일 날 수려한 합천하고 일본 기원이 두는데, 수려한 합천이 일본 기원한테 어떤 방식으로 이기기만 하면 1대1로 2대3으로 져갖고 1점밖에 못 얻으면은 26점, 26점에 8승 8패 똑같아지는데 승수 더해봐야 안 되기 때문에 수려한 합천은 일본 기원한테 3대1이든 4대0이든 아니면 하다못해 3대2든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이기면 수려한 합천이 올라가는 거고요. 만약에 수려한 합천이 일본 기원한테 지면 바둑메카 의정부가 3위가 되는 겁니다. 수담리그의 마지막 순위도 마지막까지 아직 결정이 난 건 아니에요. 뭐 끝까지 <laughs> 마지막 한 자리 남았는데 수려한 합천이 아무래도 이제 보시면 박정환 구단이 있고 일본 기원도 세키고타로 후쿠오카 고타로 다 나왔습니다. 이거 잘 두는 선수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수려한 합천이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수려한 합천도 박정환, 박영원, 김진희 이 지금 랭킹 1, 2, 3위, 1, 2, 3 지명이 다 나왔기 때문에 수려합천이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이제 바둑메카 의정부로서는 일본 기원을 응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마지막까지 수담리그 누가 포스트 시즌 올라가는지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요. 오늘 그 둔 정관장 천녹과 울산 고려아연 두 팀은 모두 올라가게 됐다. 이렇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